내 이름은 이선희, 올해 61살입니다. 간호사로 30년을 넘게 일했어요. 낮과 밤이 바뀐 교대 근무에 쉬는 날엔 집안일까지 늘 누군가를 돌보며 살았죠. 정신없이 일하던 시간이 지나 퇴직을 하고 나니 문득 내 삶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. 그 무렵 남편과도 조용히 이혼했습니다. 많이 싸운 것도 아니고 누가 잘못했다는 것도 아니었어요. 그냥 서로에게 지쳤던 거죠. 그리고 이제는 각자 자기 삶을 살아야 한다는데 조용히 동의했어요. 이혼도 퇴직도 거창한 사건 없이 지나갔지만 제 삶은 조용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좋았어요. 이제는 내 시간이다 싶었죠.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아무 때나 밥을 먹고 내 맘대로 하루를 보낼 수 있었으니까요. 그런데 며칠, 몇 주, 몇 달이 지나고 나니 그 자유가 서서히 외로움으로 바뀌기 시작했어요. 조용한 집, 혼자 밥을 먹는 시간, 전화 한 통 울리지 않는 저녁. 그때서야 깨달았어요. 나는 지금 진짜 혼자구나. 첫 번째 실수, 감정을 외면한 것. 간호사로 살면서 항상 환자들의 감정을 살피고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며 살아왔는데 정작 제 감정은 들여다본 적이 없었어요. 이혼도 퇴직도 그냥 괜찮아, 잘한 선택이야 하며 넘겼지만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어요. 허전하고 외롭고 어딘가에 버려진 느낌마저 들었죠. 근데 전 그걸 인정하기 싫었어요. 난 괜찮다는 척하며 매일 TV만 보고 마트에서 불필요한 것만 사오고 침대에 누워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몇 달을 지내니 몸이 무겁고 마음은 더 공허해졌어요. 감정을 무시한다고 없어지진 않더군요. 두 번째 실수, 나를 잃어버린 것. 결혼하고 아이 낳고 일하고 하루하루 정신없이 살다 보니 어느 순간 이선희라는 사람은 사라져 있었어요. 내가 좋아하는 음식, 내가 좋아하는 취미, 내가 좋아하는 계절조차도 기억이 안 나더군요. 그래서 하루는 혼자 카페에 앉아서 종이에 이렇게 적어봤어요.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뭘까? 나는 지금까지 누구를 위해 살아왔을까? 그렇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다 보니 조금씩 기억이 나기 시작했어요. 어릴 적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었고 책 읽고 조용히 생각 정리하는 걸 좋아했죠. 그래서 작은 스케치북을 사고 동네 도서관에 자주 가기 시작했어요. 별거 아닌 하루였지만 그날은 정말 오래간만에 내가 나와 함께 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. 세 번째 실수, 혼자가 된 걸 실패라고 여긴 것.
이혼하고 혼자가 되니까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볼까봐 두려웠어요. 심지어 저 스스로도 나는 실패한 사람이다라고 느꼈어요. 가끔 지하철 타고 부부끼리 여행 가는 중년 부부를 보면 괜히 눈물이 나곤 했죠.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달라졌어요. 혼자는 내가 나를 더 잘 알아가는 시간입니다. 다른 사람에게 기대지 않고 내 감정과 내 리듬을 따라 사는 법을 이제서야 배우고 있어요. 혼자가 되어서야 비로소 내 마음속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나를 위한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만들 수 있었어요. 지금도 가끔 외롭긴 해요. 그렇지만 예전처럼 무섭진 않아요. 왜냐하면 이젠 알아요. 이 외로움이 내 삶의 중요한 길잡이였다는 걸. 요즘은 작은 일상을 만들어가고 있어요. 도서관에서 책 한 권 읽고 동네 노인복지관에서 요가 수업 듣고 가끔은 혼자 맛집도 다녀요. 그리고 매일 밤 하루에 한 줄 일기를 씁니다. 오늘도 잘 지냈다. 나를 위해 살아가는 하루였다. 그 문장을 읽을 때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도 혼자 된 자신을 실패라고 느끼는 분이 계시다면 꼭 말해드리고 싶어요. 혼자라는 건 끝이 아닙니다. 진짜 나의 삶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. 그리고 그 시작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돼요. 하루 한 끼를 더 따뜻하게 먹는 것, 산책을 하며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것, 자기 마음에 귀 기울여주는 것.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, 그동안은 그냥 위로처럼 들렸는데 지금은 진짜 그 말이 이해돼요. 60대의 나는 더는 누군가의 엄마, 아내, 직원이 아니라 이선희로 살아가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 삶을 배우는 중입니다. 여러분도 혹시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절대 너무 늦었다 생각하지 마세요. 진짜 나를 만나기에 지금이 딱 좋은 시간입니다.